시래기는 혈관 노폐물 청소부라는 별명이 있으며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변비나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죠. 게다가 시래기는 바람에 말리는 과정에서 식이섬유가 3배 증가하고 암 예방 효과가 10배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건강에 좋은 시래기를 더 잘 알고 먹으면 많은 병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최고의 궁합을 보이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밥상을 책임지는 밥상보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건강에 대한 최신 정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항상 최고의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래기를 무침이나 감자탕, 생선조림 등의 요리로 많이들 드시고 계시죠. 우리 몸의 노폐물 독소를 배출하는 작용을 하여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는 당뇨 환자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시래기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내에서 포도당 흡수율을 낮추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고혈압 예방에도 좋습니다. 우유에 약 3배가 넘는 칼슘이 들어있는 시래기는 비타민K가 풍부한데 뼈에 칼슘이 결합하는 것을 도와주는 오스테오칼신이라는 단백질을 생성해서 뼈에 칼슘이 잘 흡착하도록 결합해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또한 시래기에는 천연 종합비타민이라는 별명처럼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 철분, 인과 같은 무기질 성분도 풍부해서 피부 미용과 면역력 강화에도 너무 좋습니다. 게다가 시래기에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폴리페놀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항암 작용을 하는 글루코시놀레이트가 들어있어 암세포의 생성과 전이를 감소시켜 암 예방 효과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시래기를 같이 먹으면 건강 효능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찰떡궁합 음식 5가지와 드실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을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시래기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찰떡궁합 음식으로 첫 번째는 들깨입니다. 관절염, 무릎 통증, 신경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때 시래기와 들깨를 함께 섭취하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들깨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특히 들깨 속에 오메가3 지방산과 들깨 속에 칼슘이 몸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몸속에 칼슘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기까지 하죠. 하지만 이것만이 아니라 들깨와 시래기의 시너지 효과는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게다가 시래기가 가득한 칼륨은 뇌에 산소를 공급하는 역할도 합니다. 따라서 들깨를 함께 섭취하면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좋으며 특히 들깨의 지방 중 90% 이상이 리놀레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신경을 자극하여 기억력을 개선하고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시래기를 들깨나 들기름을 함께 넣고 시래기나물 무침으로 드시면 건강 효과를 최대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시래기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찰떡궁합 음식으로 두 번째는 시래기 가루입니다. 잘 말려진 시래기를 믹서기에 곱게 갈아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번거롭고 시간이 부족하신 분은 시래기 가루를 무청 가루로 쇼핑 검색해보면 파는 곳 아주 많이 있습니다. 시래기를 가루로 먹을 때 영양 흡수율은 5배 이상 올라갑니다. 특히 식사 전에 시래기 가루를 차로 끓여 한 잔 마신다면 효과는 훨씬 더 좋고요. 시래기의 칼슘과 식이섬유가 탄수화물 흡수를 느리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시래기의 칼슘은 췌장의 칼슘 농도를 높여 인슐린을 촉진시키는 작용을 하는데요. 당뇨를 치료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인슐린입니다. 췌장에서 인슐린이 정상적으로 나와야 혈액 속 포도당이 떠돌지 않고 당 성분이 세포로 흡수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야 혈액 속 당 수치가 올라가지 않고 정상적으로 유지가 되는 것이죠. 또 시래기의 식이섬유는 쌀밥의 탄수화물 흡수를 크게 낮춰주고 대장까지 밀고 내려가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도 함께 막는 데 최고랍니다. 앞으로 식전 시래기 가루차 한 잔 드셔서 당뇨를 예방하고 치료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시래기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찰떡궁합 음식으로 세 번째는 생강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시래기 가루차 드실 때 생강을 넣는다면 훨씬 더 좋은 효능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생강도 가루를 사용한다면 정말 좋습니다. 시래기 가루와 생강 가루 한 스푼씩 넣어서 차로 마시면 신진대사를 높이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데요. 이러한 작용으로 시래기의 칼슘 흡수가 훨씬 더 빠르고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인슐린이 훨씬 더 수월하게 촉진되고 혈액이 깨끗해지는데 아주 효과적인데요. 식사 전에 한 컵 마셔준다면 당 수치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확실히 막아준답니다. 시중에 파는 생강차는 감미료나 당 성분이 들어가 있으니 반드시 피하시고 꼭 순수한 생강가루로 사용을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시래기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찰떡궁합 음식으로 네 번째는 감자입니다. 과거에 쌀이 없을 때 감자와 시래기를 끓여 식사로 많이들 먹었는데요. 감자의 저항성 전분과 비타민C가 대장균 안에 있는 유해균들을 죽이고 시래기에 있는 칼슘이 체내에 흡수되는 것을 돕습니다. 시래기 속에는 당근보다 비타민 E가 풍부하고 딸기보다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시래기 안에는 기적의 항산화 성분으로 불리는 베타카로틴 성분도 풍부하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래기를 천연 감기약으로 부르기도 한답니다. 시래기는 체내에 손상된 세포를 회복시켜주고 바이러스를 예방하기 때문에 환절기 면역력 증진에 매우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그리고 시래기 내에 있는 베타카로틴과 다양한 성분들의 항산화 작용을 통하여 활성산소를 제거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 노화가 더디게 오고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도 최고입니다. 그리고 시래기와 감자에 있는 비타민의 공통점은 바로 열의 손실이 적은 비타민인데요. 비타민은 거의 열에 취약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감자와 시래기 안에 있는 비타민 중에서도 비타민C 성분은 열을 가해도 사라지지 않는다고 하니 조림과 국과 같은 가열 요리로도 훌륭한 식품이랍니다. 시래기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찰떡궁합 음식으로 다섯 번째는 된장입니다. 시래기와 된장을 함께 드시면 콩의 건강 효능은 물론 두 식품의 시너지 효과로 노화 방지와 항산화 성분이 36배나 증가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장 건강에도 좋고 항암 효과까지 탁월합니다. 시래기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항암 성분이 들어있어 암세포의 증식과 전이를 억제합니다. 하지만 시래기에는 단백질이 부족한데 이때 된장을 함께 드시면 콩의 단백질이 영양적으로 완벽하게 보완해주며 맛의 궁합도 훌륭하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 단백질 합성이 줄어들면서 탈모나 피부 탄력 저하, 근육량 감소 등의 문제가 발생하는데 된장 속 비오틴 성분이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여 이를 해결하고 건강한 근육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된장의 풍부한 나트륨을 시래기 속 칼륨이 배출시켜 주어 서로를 보완하는 완벽한 조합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시래기 된장국 요리 시 두부는 첨가하지 않는 게 좋은데요. 보통 된장국 끓일 때 대부분 두부를 넣어서 드시죠. 그런데 시래기와 두부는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시래기가 최고의 무기질과 비타민의 으뜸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시래기는 칼슘의 제왕으로 불리는 우유보다 무려 2배나 많은 칼슘이 들어있고 소고기의 8배에 달하는 철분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또한 다른 식품들에 비해 건강에 유익한 무기질의 함량이 월등히 뛰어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시래기는 추운 곳에서 말릴수록 제맛을 내는 채소인데 껍질이 부드러워지면서 맛도 좋아지고 특히 추위와 찬바람을 잘 견딘 시래기는 영양소도 더욱 풍부해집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장 건강에 좋은 식이섬유는 건조 과정에서 무려 30배나 높아진답니다. 이때 시래기 속의 칼슘과 철분, 식이섬유와 함께하면 대장암 예방에 엄청난 효능을 발휘합니다. 우리 몸에서 무기질과 식이섬유가 부족하면 대장 속에 염증을 유발하고 유해균이 번식하게 됩니다. 따라서 장 건강이 나빠지고 소화 능력이 뚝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시래기를 드시면 영양소를 가득 보충해주고 대장 속 노폐물과 염증 물질까지 모두 제거하여 배출하니 시래기는 대장 건강을 위한 최고의 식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시래기를 두부와 함께 드시면 아무 소용이 없어집니다. 그 이유는 바로 두부 속의 피틴산 성분 때문입니다. 피틴산이 시래기에 가득한 미네랄과 결합하여 몸 밖으로 배출시켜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시래기와 두부를 따로 드셔서 각각의 영양소를 모두 챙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시래기 드실 때 주의해야 할 사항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의해야 할 사항 첫 번째는 위장이 약하신 분입니다. 시래기가 소화에 아주 좋다고 널리 알려져 있죠. 시래기 안에 소화 촉진 요소들이 섭취한 음식, 특히 탄수화물의 분해를 돕는 아밀라제가 풍부해 소화를 원활하게 합니다. 또한 시래기에는 무에 비해 10배나 많은 섬유소가 들어있어 장운동을 증진시키고 변비를 해소하며 장내 노폐물을 청소해줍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시래기가 장 건강에는 유익하지만 위장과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는 반대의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많은 양의 섬유소는 오히려 소화에 오랜 시간이 걸리도록 해서 기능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인데요. 결국 만성 소화불량은 물론 복부 팽만감을 유발해서 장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시래기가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장이 약한 사람은 시래기를 섭취하지 말아야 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해결책이 있습니다. 시래기의 껍질을 벗겨 부드럽게 잘 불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불리는 방법이 중요한데 찬물에 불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뜨거운 물에 불리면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따라서 미지근한 물에 짧은 시간 동안 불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40도 정도의 물에 약 1시간 정도 불리고 이후 1시간 동안 충분히 삶아주면 됩니다. 여기에 팁 하나를 더 드리자면 식초를 조금 추가해 삶아주시면 산 성분이 시래기를 부드럽게 하고 누린내를 제거해 식감을 개선해주니 꼭 기억해주세요. 주의해야 할 사항 두 번째는 신장이 약하신 분입니다. 시래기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 좋다는 사실 앞서 설명드렸죠. 뿐만 아니라 음식물이 소화 흡수되는 과정을 더디게 만들어 식후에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기 때문에 당뇨 예방에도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그리고 시래기 내에 인과 칼슘 성분이 함께 만나 골밀도를 촘촘하게 만들어 뼈 건강에도 최고의 식품이랍니다. 그리고 치아 건강에도 좋은 식품인데요. 시래기는 찬바람으로 말라가면서 비타민 D가 풍부해집니다. 이것이 칼슘이 체내에 흡수되는 것을 돕기 때문에 치아를 튼튼하게 하고 잇몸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신장이 좋지 않은 사람에게는 시래기가 좋지 않을 수 있는데요. 최근 당뇨와 합병증으로 신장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의 경우 시래기를 과다 섭취하게 되면 시래기 내에 인 성분이 체내 칼슘까지도 배출시켜 골다공증의 원인이 되기도 하니 신장이 약해지신 분은 과다한 섭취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시래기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찰떡궁합 음식과 주의해야 할 사항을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최고의 찰떡궁합 음식을 참고하여 시래기를 드셔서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신 논문과 정보를 바탕으로 한 건강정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프지 않았으면 하는 소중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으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모두 함께 건강한 100세 그날까지 밥상보감이 함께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